Crypto 시장을 면밀하게 들여다보는 시간. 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진행의 권지영입니다. 쌀쌀해진 날씨가 그래도 내일부터는 풀린다고 합니다. 성공적인 투자도 중요하겠지만 건강이 가장 중요하겠죠. 변덕스러운 날씨에 감기 걸리지 않게 조심하시고요. 시장에 관련된 힌트들은 오늘의 코인에서 얻어가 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간밤에 마감된 뉴욕 증시 상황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뉴욕 증시는 상승세를 이어가면서 월요일장을 마친 모습이었습니다. 다우지수는 0.78% 상승했고요. S&P 500 지수는 0.79%, 나스닥 지수는 0.64% 상승하면서 3대 지수가 나란히 빨간불을 켠 채로 장을 마쳤습니다. 지난 주말에 트럼프 대통령이 스마트폰과 컴퓨터에 대한 상호 관세를 일단 유예한다고 밝힌 영향도 있었고요. 특히 또 자동차 관세가 일시 유예될 가능성이 커지면서 자동차 관련주들이 강세를 나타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연속 상승이 나와도 시장 참여자들은 마냥 반가워할 수 없는 상황이죠. 관세 정책의 불확실성이 여전히 높다는 데에 대한 불안감이 시장에는 상승 제한 요소로 작용할 수밖에 없는 시점입니다. 뉴욕 증시와 관련된 얘기도 오늘의 코인에서 계속 추이를 같이 한번 살펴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crypto 시장에는 어떤 이슈들이 있었는지도 살펴봐야겠죠. 헤드라인 통해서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과 관련된 얘기부터 시장에 지금 뜨거운 감자인 만트라 관련된 얘기까지 나눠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비트코인 내용부터 살펴보시죠. 비트코인이 옵션 시장에서는 강세 심리가 확산하고 있다라는 내용이 퍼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 비트코인의 가격은 7만 5천 달러 아래까지 하락했다가 다시 한번 밤사이에는 8만 5천 달러를 돌파하는 등의 강한 단기 반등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비트코인 가격의 추가적인 상승 기대감이 커지면서 옵션 시장에서는 특히나 이 10만 달러 콜옵션이 가장 인기 있는 베팅으로 떠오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8만 5천 달러에서 10만 달러 벌이의 콜옵션은 매수세가 강화되고 있고요. 반대로 7만 5천 달러에서 7만 8천 달러의 풋옵션은 매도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확실히 하락 공포가 줄어들고 있구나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는 대목인데 다만 현물 시장에서의 가격은 여전히 박스권에 갇혀 있는 상황입니다. 관세로 인한 불확실성 그리고 무역전쟁에 대한 불안감이 발목을 잡고 있는 상황이죠. 기술적인 지표들로 봐도 아직 확실한 상승세가 나타난다고 보기에는 어렵다라는 의견들도 있으니까요. 다방면의 의견들을 참고하시면서 앞으로의 전략들을 꼼꼼하게 살펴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내용으로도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트라 폭락 사태와 관련해서 거래소 간 청산 때문이다라는 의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제 새벽 3시경에 만트라 코인이 90% 넘게 폭락하면서 여러 가지 의혹들이 나왔었죠. 제2의 테라 루나 사태 아니냐는 러그풀에 대한 의혹과 또 여기에 해킹 논란까지 제기가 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만트라의 공통 설립자인 존 패트릭 멀린이 이렇게도 얘기를 했습니다. 내부자 매도 때문이 아니라 외부에서 발생한 강제 청산 때문이다. 또 바이낸스도 이번 사태가 거래소 간 청산의 결과로 나타났다고 공식적으로 공지를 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on-chain 데이터에서는 최근 일주일 동안 총 4,360만 개의 OM 토큰이 거래소로 이동한 게 확인이 됐고요. 이 중에 일부 지갑이 또 만트라의 핵심 투자사와 연관이 있는 것으로 드러나면서 다시 한번 의구심이 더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만트라의 폭락 사태, 확실한 이유가 밝혀지기까지는 다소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시점입니다. 투자자들의 손실을 위한 후속 조치가 나올 수 있을지도 시간적인 여유를 보면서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비트코인과 관련된 이야기 그리고 만트라와 관련된 얘기까지 나눠봤습니다. 그럼 실시간 시장 분위기는 어떤지도 확인해 봐야겠죠. heatmap 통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 자, 전일 이 시간 대비해서는 소폭의 내림세를 보여준 코인들이 굉장히 많은 상황입니다. 비트코인도 현재 0.1% 내리면서 84,700달러 선에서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죠. 말씀드렸던 것처럼 85,000달러 위로도 올라갔었지만 지금은 조금 내려와 있는 모습입니다. 이더리움은 그래도 조금 상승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전일 이 시간 대비해서는 그래도 0.5% 넘게 상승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지만 그래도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이나 제자리에서 조금 지지부진한 흐름을 보이고 있다는 건 마찬가지일 것 같습니다. XRP도 그렇고 솔라나도 그렇고 마찬가지 주요 코인들의 시세는 지금 변함없이 그 자리에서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시장의 방향성이 확실하게 정해지려면 무언가의 트리거가 생겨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시점인데요. 이와 관련해서 시장 안에서 우리가 어떤 부분에 집중을 해봐야 될지는 전문가님 모시고 더 자세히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자, 그런데 저희 방송은 55분까지만 진행될 예정입니다. 방송이 끝나고 나서도 시장과 관련된 얘기들을 계속해서 받고 싶다라는 분들 당연히 있으시겠죠. 이런 분들을 위해서 하단에 QR코드 마련해뒀습니다. 하단의 QR코드는 저희 방송 끝날 때까지만 문이 활짝 열려 있을 예정이고요. 이 QR코드 스캔해서 안으로 들어오시면 방송 시간이 아닐 때도 시장과 관련한 정확한 정보들 계속해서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QR코드 적극적으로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저와 함께할 전문가님 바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심훈 전문가님 나와주셨습니다. 전문가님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먼저 인사부터 해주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자, 시장이 참 어렵습니다. 일정한 방향성이 없다 보니까 시장이 더 어렵게 느껴지는 거고, 또 특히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으로 인해서 시장이 요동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더 어렵다고 그렇게 생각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짧은 시간이지만 여러분들과 함께 시장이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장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XRP 관련해서 오늘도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심훈 전문가님 나와주실 때마다 계속해서 XRP와 관련된 얘기들을 짚어주고 있으십니다. 우리 대한민국 투자자들이 가장 관심 있어하는 코인이 XRP다라는 얘기들 나오고 있는데요. 이와 관련해서도 정확한 정보들을 전문가님 통해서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 55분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시장 안에서 어떤 부분을 들여다봐야 할지 하나씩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에 일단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일정들이 남아있는 상황이죠.
네, 주요한 일정들이 좀 있죠. 근데 가장 중요한 일정은 파월 의장의 연설일 것 같아요. 왜냐하면 파월 의장 같은 경우에는 우선 제가 준비한 자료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자료를 보면은 지금 목요일 날 2시 15분에 파월 의장의 연설이 있거든요.
네.
이제 파월 의장의 연설이 왜 중요하냐면 지금 현재 미국 10년물 국채 금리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V자 반등으로 급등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이고 있고, 그럼으로 인해서 5월 달에 금리 인하, 제가 5월 달에 금리 인하가 될 수 있다고 했는데 지금 그 트럼프 대통령 이야기 때문에 막 요동을 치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그래서 어느 날에는 거의 금리 인하에 대해서 50% 정도, 금리 인하에 대해서 50%, 어쩔 때는 80%까지 올라갔다가 이제는 이제 금리 동결이 거의 80%가 되고 금리 인하가 거의 한 20% 정도 되고 있거든요.
네. 네.
자, 그래서 미국 10년물 국채금리라든지 이런 부분이 너무 V자 반등 올라가다 보니까 미국 연준에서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 자, 이제 우리가 개입할 때가 됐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오. 네.
자, 그래서 파월 의장이 이제는 모든 키를 쥐고 있습니다. 지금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계속적으로 중국과 뭐 전화통화를 하려고 하고, 그리고 밑에서 밑선에서 계속적으로 통화를 하려고 하는데 지금 중국에서는 거의 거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는 너희들과 <laughs> 이야기할 필요가 없다, 이런 식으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네.
지금 뭐 미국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는 일기 때 뭐 대두라든지 원유 같은 경우에 중국에 뭐 수출 안 하겠다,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중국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거기에 부담감을 느꼈거든요.
네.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대두 같은 경우에는 미국에서 한 25% 정도 생산되고 있는데 남미 같은 경우에 거의 70% 이상 생산하고 있거든요.
오.
그래서 중국 같은 경우에는 굳이 미국과 하지 않아도 남미에서 전부 다 수입할 수 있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될 수가 없는 거고, 그다음에 원유 같은 경우에도 미국에서 굳이 수입을 안 해도 되거든요.
네. 오. 네.
왜냐하면 우크라이나 전쟁 때도 지금 러시아에 더 굉장히 원유를 많이 수입을 했잖아요. 그럼으로 인해서 싸게 수입도 하고, 그럼으로 인해서 중국이 비축된 원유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굳이 미국에게 뭐 그 수입을 안 해도 충분히 버텨낼 수 있는 그런 힘이 길러졌고, 그리고 일기 때 같은 경우에는 미국에서는 굉장히 뭐 좀 유연하게 좀 받아들였다고 할까요? 중국 같은 경우에 뭐 조금은 조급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네.
근데 지금 2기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바뀌었어요.
오. 아, 판도가 180도 뒤집혔군요.
그렇죠. 이제 시진핑이 한마디로 좀 튕겨낼 수 있는 <laughs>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 지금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는 굉장히 조급하죠.
아. 음.
그래서 관세에 대해서 지금 전자제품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관세를 좀 풀어주겠다 이야기하다가 내가 언제 그랬느냐 뭐 이런 식으로 좀 나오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시장이 좀 요동을 치고 있는데, 이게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에 지금 현재 자기가 어떤 구체적인 어떤 방안이 없는 것 같아요.
음. <laughs> 그러니까요. 음.
그래서 측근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트럼프 대통령이 전부 다 키를 쥐고 있는데 측근들도 그것을 어떻게 가늠할 수가 없다 이런 식으로 좀 이야기하고 있는데, 지금 뭐 재무장관 같은 경우에 지금 그 상호 관세에서 주도권을 가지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으면서 뭔가를 좀 하고 있는데 제대로 안 풀려가는 것 같기도 하고, 시진핑 같은 경우에 지금 3개국을 방한을 하잖아요.
음. 네. 음. 음. 네.
예, 베트남 같은 경우에는 지금 미국에게 너무나 좀 그 부담감을 느끼기 때문에 내가 뭐 미국에서 들어오는 제품 같은 경우에 0%로 관세를 아직 안 하겠다, 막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자, 그런데 베트남에 시진핑이 도착했을 때 베트남 주석이 나가서 맞이했거든요.
음.
공항에서 맞이했는데 그게 1991년 이후로 처음 있는 일입니다.
네. 아, 그래요?
예. 그래서 그만큼 지금 중국과의 관계를 조금 좋게 하기 위한 그런 모습이 아닌가.
음.
그렇게 된다고 하면은 이제 지금 미국에서는 더 급박해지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기 때문에 아마 연준에서 지금 이번에 파월의 연설로 인해서 미국의 어떤 10년물 국채금리라든지 이런 부분이 좀 안정화되지 않을까.
음. 음. 네.
그렇게 된다고 하면은 5월의 금리 인하 이 부분도 조금 아직은 안개 속이긴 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이루어지지 않을까, 저는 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우리 전문가님께서 항상 5월에 금리 인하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었는데 일단은 우리 시간으로 목요일 새벽 2시경에 있는 파월 의장의 연설에 주목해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연준 위원들도 이제는 제각기 나타나서 계속해서 얘기를 하고 있죠. 시장이 계속 혼란스러울 경우에는 우리가 개입을 할 수도 있다라는 가능성을 내비치고 있는데요. 이런 상황 안에서 파월 의장이 나타났을 때 어떤 발언을 하는지 여러분이 꼭 주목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금리 인하와 관련해서 계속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5월 금리 인하, 그렇다면 지금은 어떤 상태라고 봐야 될까요? 좀 가능성이 높아졌다가 내려가 있는 상황일까요?
지금 전체적인 시장으로 보면은 5월의 금리 인하 부분이 좀 안 좋다 이런 식으로 좀 보고 있거든요.
네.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이겁니다. 지금 JP모건이나 아니면 월가에서 지금 예상하는 거 같은 경우에는 하반기부터는 금리 인하가 계속적으로 이루어질 것이다. 그 부분은 명확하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이제 어디에서 먼저 첫 단추를 꿰느냐에 따라서 지금 시장이 완전히 달라질 것 같기 때문에 만약에 5월 달부터 된다고 하면은 우리 시장이 제가 지난 방송에도 말씀드렸지만 작년 11월 달과 12월 달 같이 급반등하는 그런 모습은 나타나지 않을 거예요.
네.
왜냐하면 관세라는 이 부분이 아직까지 발목을 잡고 있고, 그리고 미국과 지금 중국과의 미묘한 그런 그 전쟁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발목을 잡을 것 같기도 하고요.
그쵸.
그다음에 지금 미국의 기축통화, 그러니까 달러에 대해서 전 세계적으로 이제 불신의 그런 흐름이 굉장히 강해졌습니다.
오. 네.
그렇게 된다고 하면 지금 중국이 미국의 그 GDP의 70% 이상까지 올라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최근에 2월 달, 3월 달 같은 경우에 미국의 경제 성장이 굉장히 가파르게 올랐거든요. 거의 10% 이상 올랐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생각한다고 하면은 이제는 미국의 달러와 중국의 위안화가 서로 간에 기축통화로서 서로 싸움이 되지 않을까, 좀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5월 달에 금리 인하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그래도 하반기 때는 분명히 금리 인하가 이루어질 거기 때문에 여러분 거기에 대해서는 의심하지 마시고, 그리고 조금만 더 견디시면 좋은 그런 흐름이 나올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이 시장을 바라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시장을 놓고 계속해서 인고의 시간을 견뎌야 된다라는 말씀을 해주고 있으십니다. 5월에 금리 인하가 되면은 좋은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아직까지는 정책적인 불확실성이 남아있는 상황이죠. 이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지 않은 상황에서 금리 인하부터 단행이 된다면 시장은 계속해서 혼란스러움을 가져갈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섣부르게 결정이 되는 것보다 파월 의장이 계속해서 신중하게 바라보고 있다, 이런 의견이 조금 더 나중에는 빛을 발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와 관련해서도 추이를 계속해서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미국과 중국과 관련된 얘기 조금 더 나눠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중국의 입장에서 놓고 본다면 지금 트럼프 2기 행정부잖아요.
네.
1기에 거쳐왔었던 학습 효과가 조금 있는 것 같아요.
그런 것도 있고 지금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같은 경우에는 중국이 느긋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관세를 그렇게 많이 때리면 지금 미국의 월마트 같은 경우에도 지금 난리가 났지 않습니까?
네.
화장지부터 시작해서 모든 게 어떤 것도 살 수가 없어요.
맞아요.
특히 부활절 같은 경우에 계란도 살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다 보니까 그 인터뷰를 들어보면 계란이 아니라 감자까지도 지금 사용하고 있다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미국 경제가 지금 솔직히 이야기하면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닙니다. 근데 중국 같은 경우에는 부양책을 썼거든요. 그래서 돈을 좀 많이 풀었습니다.
네.
그럼으로 인해서 그런 부양책에 대한 효과가 지금 나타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중국 경제 같은 경우에는 그나마 탄탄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 앞서 말씀드렸지만 전체적으로 뭐 세계에서 미국이 아무리 견제를 하고 그렇다 하더라도 중국은 이제는 판로를 다 만들어 놨어요.
네. 네. 오.
그렇기 때문에 미국에서 뭐 수입하는 거, 뭐 어떤 제재를 한다, 관세에 대해서 뭐 제재를 한다. 그래도 지금 같은 경우에는 뭐 그렇게 어려움이 없다.
네.
왜냐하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그 전에 그 이쑤시개라든지 심지어는 귀 휘부기 같은 경우에도 우리나라에서 만드는 나라 공장이 없어요.
네. 네. 오.
그렇게 되다 보니까 지금 중국에서 어느 정도 그 수입, 우리나라에서 수입하는 그런 거에 대해서도 그 부분이 조금은 좀 미국에서도 마찬가지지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어려움을 좀 겪을 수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에 그 제조업이라는 부분이 어떻게든지 해결이 돼야 되기 때문에 지금 계속적으로 끌어들이는 그런 모습은 있습니다.
네.
그러나 그게 일시적으로 뭐 1, 2년 사이에, 3, 4년 사이에 모든 게 다 이루어질 수 없는 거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너무 욕심을 부리고 있지 않나. 중국 같은 경우에는 탄탄한 제조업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미국보다 더 우위에 서 있다.
음. 오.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더 조급한 마음을 갖지 않나, 이런 생각을 갖고 있고, 일기 때와는 다르게 둘이 붙은다고 하면은 트럼프 대통령이 좀 숙이고 들어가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아하. 완전히 상황이 조금 바뀌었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네네네.
근데 워낙 이렇게 미국과 중국이 부딪히다 보니까 암호화폐 시장도 지금 계속해서 안 좋아지는 거 아니냐, 또 지지부진한 흐름을 보이고 있잖아요.
네. 네.
계속 뭔가 전망이 좋은 건 맞는 건지 의구심을 가지시는 분들은 많은데 이 시장은 어떻게 바라보실까요?
우선은 제가 자료를 한번 띄워드릴게요. 이 자료를 띄워드리는 이유는 지금 현재 암호화폐 시장 같은 경우에 우리들이 관세 전쟁으로 인해서 암호화폐 시장이 어떻게 지금 되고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좀 간과하고 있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음. 네.
근데 SEC 의장 같은 경우에도 이제 상원은 다 통과하고 이제 자리에 앉았잖아요.
그쵸.
그렇게 되다 보면 암호화폐 시장 관련해서 이전에 게리 겐슬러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인 그 아웃라인을 잡지 못했어요.
음.
가이드라인을 잡지 못하고 암호화폐 시장을 제재하다 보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문제가 상당히 많았는데, 이번 같은 경우에는 암호화폐 시장 관련해서 긍정적인 의장이 좀 앉았기 때문에 전체적인 가이드라인을 잡는다고 했거든요.
음. 네.
전체적인 가이드라인을 잡고 있고, 지금 이 자료를 보면은 지금 같은 경우에 암호화폐 시장에 이제까지 제재했던 모든 내용들 같은 경우에 전부 다 다 풀어준다고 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암호화폐 시장이 이제 안 좋을 수가 없습니다.
맞아요. 음.
그래서 암호화폐 시장이 이제는 산업으로 성장할 거고, 그 산업 성장에 대해서 어떤 가이드라인이 딱 정해진다고 하면 우리가 생각하는 주식시장 같은 그렇게 흘러갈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조금 더 나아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 앞서서 봤던 만트라 폭락 사태 같은 경우에도 이 부분도 어떤 가이드라인이 정확히 없었기 때문에 여기에서 그 개발팀 같은 경우에 거의 만트라 그 코인을 거의 90% 이상 갖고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조금은 이런 사태를 좀 키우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주식시장 같이 어느 정도는 주주들에게 이렇게 좀 분산시키는 그런 부분을 보이고 있잖아요. 그래서 코인 시장도 어떤 가이드라인을 좀 만든다고 하면 주식시장과 같이 한쪽에 그 만트라 사태 같이 한쪽에 개발팀이 90% 이상 갖고 있는 그런 코인이 아닌 좀 분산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줄 거기 때문에 암호화폐 시장이 이제는 조금은 본격적인 산업으로 성장하지 않을까.
네. 네.
자, 그래서 그렇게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뒤에서 계속적으로 만들어 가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 그 관세 전쟁만 끝나고 난다면 분명히 암호화폐 시장 좋아질 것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좋아질 수 있는 상황은 충분히 마련이 되고 있다라는 말씀이시죠.
네네. 네.
이 개별적인 호재거리들도 많이 있는 상황일까요? 뭔가 살펴보려고 했을 때 아니 XRP도 소송 종료가 되는 것도 같은데 폭발적인 상승이 안 나타나고 비트코인도 계속해서 박스권을 유지하고 있는 것 같은데 호재가 없는 건가라고 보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거든요.
근데 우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XRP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작년 11월 달과 12월 달 올라온 다음에 거의 5,000원까지 올라왔었잖아요. 그런 다음에 지금 많이 빠지지 않았습니다. 지금 거의 한 3,100원 정도 가죠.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많이 빠지지 않는 상황이고, 우리 비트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이 올라왔다가 지금 뭐 1억 1,000, 1억 2천 그 정도 가죠.
네.
그러니까 XRP하고 지금 비트코인하고 거의 비슷하게 많이 빠지지 않는 상황이거든요.
이 정도면은 그냥 충분히 나올 수 있을 만한 가격대다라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왜냐하면 우리가 자세히 생각해 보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주식시장도 마찬가지고 코인 시장도 마찬가지고 고래들이 들어오게 되잖아요. 그러면 가장 싫어하는 사람이 누구인 것 같습니까? 고래들이.
고래들이 싫어하는 사람이요?
네.
글쎄요, 누굴까요?
개인 투자자를 제일 싫어하죠.
아, 그래요?
네. 개인 투자자들하고 같이 가다 보면 어떤 상황이 생기냐면 조금 내가 여기서 좀 매집을 해서 끌고 올리잖아요.
네. 네.
그러면 개인 투자자들은 얼마 올라가지도 않았는데 계속 매도가 나옵니다.
아, 뭔가 여기가 끝일 거라고 생각하고 선제적으로 매도를 하는 걸까요?
그렇죠. 그래서 고래들 같은 경우에는 뭐 돈이 뭐 무한대로 있는 게 아니잖아요. 어느 정도 돈을 좀 가지고 있긴 하지만 무한대로 가지고 있지 않은 거기 때문에 어떻게든지 싸게 사고 어떻게든지 많이 올리려고 합니다.
네.
자, 그런데 중간중간에 개인 투자자들이 계속적으로 매도가 나온다고 하면 그걸 받아내기가 상당히 힘들거든요.
그쵸.
그래서 의도적으로 한 번씩 꺾여서 내려가는 그런 부분이 있거든요. 자, 그래서 한번 눌림목이 있은 다음에 그 다음에 올라가는 그런 흐름을 보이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 같은 경우에는 그것을 역으로 이용해낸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
그래서 제가 지금 유튜브 방송에서 계속적으로 라이브로 하고 있는데 이 어려운 시장 어떻게 하면 이겨낼 수 있을까?
네.
4월 말까지 제가 계속적으로 라이브 방송을 저녁 시간에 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 방송 들으시면 여러분들 진짜 이 어려운 시장에 어떻게 하면 이겨낼 수 있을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유튜브 방송 들어오시면 여러분들에게 그 좋은 이야기 계속적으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전문가님께서는 오늘의 코인 방송 시간이 아닐 때는 유튜브를 통해서도 여러분에게 다가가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으십니다. 라이브 방송도 계속해서 하고 있으시다고 하니까요. 하단에 QR코드 스캔해서 들어오셔서 오늘의 코인이 아닐 때에도 전문가님과 함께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XRP와 관련된 얘기 나왔으니까 이제 차트도 한 번씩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XRP 뭐 지금 많이 빠진 거 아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근거가 또 있을까요?
제가 그때 유튜브 방송에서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우선 자료를 한번 띄워주시죠. 일봉으로 한번 띄워주시면 제가 이전에 3259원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말씀드렸거든요. 왜 그랬냐면 3259원이 이전에 11월 달과 12월 달에 올랐을 때 기준봉이 하나 만들어졌어요. 기준봉이 하나 만들어졌고 지금 하락 추세에 있는데 하락 추세의 저점인 부분이 3259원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3259원의 저항선을 맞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거든요.
오. 네.
근데 지난 주말에 토요일이죠. <laughs> 토요일에 3259원을 정확히 딱 찍고 내려왔어요.
아, 정말 보이지 않는 천장이 거기에 위치하고 있는 거네요.
네. 그래서 그 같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이 정말 놀랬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왜 3259원이 왜 그렇게 중요하냐면 지금 같은 경우에 여러분 그 위쪽에서 지금 계속적으로 고래들이 3259원 부근에서 매수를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laughs> 네. 음. 음.
그래서 최근에 우리 XRP 같은 경우에도 그 고래들이 거기에서 매수를 많이 한 다음에 또 한 번 매도를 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거든요.
음.
자, 그런데 그 매도하는 모습 중에서 이상하게도 또 고래들이 다시 그 물량을 다시 쓸어 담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다시 한번 고래들의 매수가 들어온다고 하면은 분명히 다시 한번 급등하는 모습을 나타낼 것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만 좀 확인을 하시면 되겠다.
음.
이 말씀을 마지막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3,259원을 돌파하는지 여부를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는 말씀이실까요?
예, 우선은 돌파 후에 지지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유튜브 방송 때 계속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대응하면 좋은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XRP의 차트까지 마지막으로 살펴봤습니다. 3,259원이 지금은 저항선으로 여겨지고 있는데요. 여기를 뚫고 올라가서 안착하는지까지 확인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 이후의 대응 전략과 관련해서는 하단의 QR코드 스캔해서 들어오시면 계속해서 받아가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심훈 전문가님과 화요일 오늘의 코인 함께 해봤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해드리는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입니다. 해당 자산의 가치 또는 상승 하락을 보장하진 않는다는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내일 이 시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